여러분, 요즘 저희 아내가 자꾸 소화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과 친구들한테 물어봐야 되나 아니면 위내시경을 한번 해봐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요즘 특별히 아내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식단을 좀 바꿨어요. 계란이랑 뭐 샐러드 이런 위주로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가 저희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음식물 알러지 검사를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. 저희 아내가 맨날 달걀 삶은 거 먹었거든요. 보세요. 계란 흰자에 클래스 6, 여기 클래스가 나오는데 클래스 0에서 6까지 중에 클래스 6으로 갈수록 심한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 거거든요. 땅콩이랑 계란 흰자 위에 클래스 6까지 나왔어요. 계란 노른자, 우유 단백질, 이 클래스 3 이상부터는 좀 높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식단을 좀 바꾸기로 했어요. 식단을 바꾼 이후로는 아내가 예전처럼 막 속이 불편해하지 않더라고요. 뭔가 이유 모르게 피로하다거나 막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아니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그런 분들이 계시면 한번 집 근처에서 음식물 알러지 검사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